예상하지 못했고 도저히 감당하지 못하는 어려움을 당하는 그 어려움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과연 우리는 무엇에 감사하고 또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까요? 오늘 이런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에 소개될 실제 인물들 중에서, 성경에 소개된 실제 인물들 중에서 하루아침에 재난을 당하고 모든 재산을 잃어버리고 엄청난 고난에 빠져버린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 우리가 잘 알다시피 욥입니다. 욥은 당대의 의로운 사람이고 하나님 앞에 정말 신실하고 또 후덕한 사람이었습니다. 욥에는 재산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 욥에게는 양이 7,000마리가 있었고 낙타가 3,000마리, 소가 500마리, 또 암나귀가 500마리 이상이 있었고 그 외에 다른 여러 가축들이 있었고 수많은 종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욥은 재산만 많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신실하게 경외했고 마음 씀씀이도 참 좋았던 사람이고 많은 사람으로부터 존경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우리가 알다시피 하루아침에 폭삭망하게 되었습니다. 불행한 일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스바 사람들이라는 사람들이 와서 욥의 종들을 죽이고 소와 나귀를 훔쳐갔습니다. 하늘에서 갑자기 불이 내려와서 양들을 다 죽이고 종들도 죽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갈대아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낙타를 다 훔쳐갔고 큰 폭풍이 일어나서 집안에 있던 아이들이 다 집이 무너지는 바람에 다 죽게 되었습니다. 하루아침에 재산을 잃고 사랑하는 자녀들과 가족을 잃었기 때문에 어떻게 이 슬픔과 이 아픔을 감당할 길이 없고 이게 너무나 큰 재난이고 테러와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일을 갑자기 당했던 욥의 심정, 그 심정이 어땠을까요?
하늘이 무너져 내릴 뿐만 아니라 살 소망이 없는 그런 엄청난 고통과 아픔을 경험했지 않겠습니까? 욥이 자신이 생각할 때 내가 하나님 앞에 이를 때 무슨 잘못을 해서 이런 재난과 어려움을 당하는가 생각도 하지 않겠습니까? 욥은 매우 혼돈스러웠을 것입니다. 그 가운데 욥의 심정을 욥기서 오늘 본문 1장 21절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표준 새번역 말씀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모태에서 빈손으로 태어났으니 죽을 때에도 빈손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주신 분도 주님이시요 가져가신 분도 주님이시니 주님의 이름을 찬양할 뿐입니다. 얼마나 기가 막히고 억정이 무너지는데 욥이 거의 체념하면서 그 상태 속에서도 빈손으로 태어났으니 죽을 때에도 빈손으로 가고 주신 분도 주님이시고 가져간도 주님이시고 하나님의 이름만 찬양할 뿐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겠습니까? 참 보통 사람들이 할 수 없는 그런 고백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대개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무엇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우리에게 뭔가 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사업을 일으켜 주시고 좋은 직장 다니게 하시고 좋은 학교 다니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좋은 부모 주게 주시고 좋은 가정 주시고 자녀들 잘 되게 해주시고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 가지 여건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감사들의 조건 때문에, 감사의 제목, 감사의 조건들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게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런 감사의 제목과 감사의 조건들이 하루아침에 사라지게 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누구나 실망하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마음이, 분노가 우리 가운데 솟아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어떤 때는 어떤 사람은 물질을 열심히 모으고 주식을 투자하고 했는데 그게 하루아침에 다 사라져 보세요. 여기 엄청난 시련뿐만 아니라 원망과 아픔이, 이 분노가 그 마음에서 치밀어 올라오는 거죠. 어떤 사람은 권력과 명예를 열심히 쫓다가 그것을 잃게 되었을 때 삶의 소망마저 잃어버리는 그런 경우를 우리는 보지 않습니까? 근데 욥은 달랐습니다. 욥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것을 주신 것 때문에 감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때문에 감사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나의 삶의 모든 것이기 때문에 욥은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욥의 아내가 욥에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고 신실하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살아왔는데 지금 당신에게 남는 것이 뭔가? 이렇게 망하고 이렇게 억울한 일을 당해도 그래도 하나님을 잘 믿고 잘 살아갈 것인가? 차라리 하나님을 저주하고 욕하고 당신도 죽어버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럴 때 욥이 그 아내의 말을 듣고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어찌 어리석은 사람들 가운데 한 사람처럼 그렇게 말을 할 수 있느냐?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하나님께 재앙도 받고 하나님이 주신 것 하나님이 가져가셨는데 내가 무슨 불평할 것이 있겠느냐? 라고 욥은 그 슬픔고 아프고 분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며 하나님 앞에 그 자신의 신앙을 잃지 않고 버텨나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욥이 왜 이렇게 고통을 당해야 했습니까? 욥이 죄를 짓지 않았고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알다시피 사단이 하나님 앞에 도전했습니다. 직접 와서 그랬는지 문학적 표현인지 모르지만 사단이 도전을 했는데 욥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욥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이 욥을 축복했기 때문입니다. 욥에게 물질을 주고 좋은 여건을 주고 감사의 조건을 주었기 때문에 욥이 감사하는 것이지, 그것을 다 뺏어보세요. 그의 입에서 하나님께 감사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겠는지, 도리어 하나님을 저주하고 하나님 욕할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그러면 네가 한번 욥의 생명은 건드리지 말고 시험해 보아라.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 사단의 이야기처럼 거의 우리 모든 대부분의 우리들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것 때문에 우리가 감사하게 됩니다. 감사의 조건들 때문에 감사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인도하셨기 때문에 내가 감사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했을 때 감사도 되지만 진정한 감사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 때문에 감사가 아니라 감사의 조건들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정말 크리스찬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감사할 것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때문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때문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 때문에 감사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 사실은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자연스럽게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물질적이고 우리의 삶에 성공을 주고 우리의 삶에 기쁨을 주고 이것 때문에 이런 조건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생명을 버리시고 이 땅에 찾아오셔서 인간의 죄악을 용서하시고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나 같은 죄인도 하나님의 자녀라고 삼아주시고 나를 붙들어 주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주셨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의 구원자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감사는 하나님이 나를 자녀 삼아 주셨기 때문에 그 하나만이라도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드릴 수 있습니다. 진정한 감사는 어려운 가운데서 하나님을 바라볼 때 나오는 감사일 수 있습니다. 제가 미국 탈보신학대학원에 다닐 때 조직신학 교수 중에 모든 교수님으로부터 모든 학생으로부터 존경받았던 그런 교수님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로버트 소시라는 교수님입니다. 이분은 학문적으로도 굉장히 뛰어날 뿐만 아니라 인품적으로도 굉장히 훌륭하신, 정말 신학자답고 정말 목사님답고 정말 어른다운 그런 학자였습니다. 근데 이분이 몇 년 전에 돌아가셨는데, 이분은 신학자적으로 너무 존경받았지만 이분의 아픔이 있었습니다. 수업 시간에 자신의 아픔을 학생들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 아픔이 뭐냐면 자기의 딸이 30대 젊은 나이로 하나님 나라로 갔습니다. 급성암이 퍼져서 어떻게 손쓸 틈도 없이 짧은 기간에 하나님 죽고 하나님 나라에 갔다라는 거죠. 그 시간을 맞이할 때 이 아버지, 이 소시 교수님이 병상에 누워있는 그 젊은 딸을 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살려달라고 매달리고 금식하고 의지하고 기도를 했는데, 결국 그 딸이 죽었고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 이 교수님이 당황스럽고 맞이하는 그 아픔과 슬픔이 너무나 고통스럽고 대단했기 때문에 자기가 자기 자신을 어떻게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슬픔이 막 밀려오더랍니다. 그래서 이 교수님은 혼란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혼란스럽고 정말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그 마음을 극복하면서 하나님 앞에 그 아픔을 통해서 진정한 감사를 올려드리게 되었다라고 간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교수님이 수업 시간에 하는 간증이 하나님 앞에 무엇을 자기가 기도하고 묵상하면서 감사하게 되었느냐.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 딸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음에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답니다. 서로를 사랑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셨음에 감사하고, 그 딸이 사나 죽으나 여전히 하나님은 그 딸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감사하고, 또 영원한 천국에서 다시 만날 소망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아픔과 고통을 통하여 자기가 자기의 신앙이 하나님 앞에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과 자기가 얼마나 연약한 사람인가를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자기의 신앙이 성숙하게 된 것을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었다, 이런 간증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 교수님은 자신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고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여전히 하나님이 나를 자녀로 삼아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있고 다시 만날 그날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어떤 무신자나 어떤 소망 없는 사람, 어떤 사람도 이런 소망을 가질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만이 가질 수 있는 소망이요, 기쁨이요, 희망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는 도저히 감사가 나올 수 없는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의도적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로 작정하는 그런 감사를 올려드려야 합니다. 우리가 그런 감사를 통해서 감사할 수 없는 그 조건 가운데서도 내가 누구인가를 발견하고 이 티끌 같은 나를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나를 위하여 오늘도 하나님께서 마음을 쏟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이런 아픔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이 아픔을 딛고 극복하고도 이보다 훨씬 더 놀라운, 크고 놀랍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감사할 때, 그 고난 속에서 자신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할 때 우리의 신앙이 한 계단 더 점프하고 성숙할 수 있다는 거예요. 기독교 영성에 대해서 깊이 연구한 학자 중에 한 분이 미국 로즈미드 심리대학원의 잔 코우라는 박사입니다. 이 잔 코우 박사는 다크 나이트, 어두운 밤, 신앙의 어두운 밤에 대해서 깊이 연구를 했었는데 그분의 결론이 뭐냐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성숙한 신앙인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어려운 고통의 시간을 통과해야만 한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성숙한 신앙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어려운 고통의 시간을 통과해야만 한다. 여러분, 처음 우리가 예수 믿었을 때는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 제목을 잘 들어주시기도 하고 하나님의 보살핌, 마치 어린 아이를 보살피듯이 세세하게 세심하게 하나님의 돌보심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금방 예수 믿었을 때는 이 사람 혼자서 설 수 없고 누군가 도와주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가 더 있어야 성장, 젖을 먹고 이렇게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좀 크고 성장하게 됐을 때 마치 애가 청소년이 되고 청년이 되었는데 어린아이처럼 그렇게 돌보면 이 청년이 제대로 성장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어른이 어른의 역할을 할 때는 다시 대하는 방법이 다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앙의 성숙과 성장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단계에 맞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성숙시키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바로 어려운 고통의 시간, 다크 나이트, 어두운 밤을 통하여 우리의 신앙을 성숙하게 만들어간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이 성숙한 신앙이 되기 위해서 어두운 밤, 다크 나이트를 제공하시는데, 우리는 이 어둠의 깊은 터널, 내가 도저히 예상하지 못하고 생각하지 못한 그 나만의 고통의 시간, 그 고통의 시간을 쫙 보내면서 내가 누구인가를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내 안에 얼마나 욕심이 많고, 내가 얼마나 이기적이고, 내가 얼마나 계산적인 사람인가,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 바라볼 때 얼마나 죄인인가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 고통의 시간을 보낼 때야 비로소 내 안에 모난 돌이 있고 내가 뭔가 괜찮은 사람 같지만 내 안에 가시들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고, 그 고난을 통하여 그 가시들과 그 모난 것들을 갉아내고 갈아내는 그런 시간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고 하나님의 큰 은혜에 감사하게 되고 하나님과 연합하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하나님을 체험한 사람이 누구냐? 바로 욥이었습니다. 욥이 그 모든 시련을 경험한 후에 욥기서 마지막 장 42장 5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만 들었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만, 말씀으로만 들었는데 이제는 내 눈으로, 나의 온몸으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온전히 경험하고 체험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욥은 그 고난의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알게 된 것이에요. 그 고통을 통하여 뭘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이제는 강요하고 하나님 앞에 요구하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이 늘 나와 동행하시고 내 삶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성숙한 신앙인으로 더 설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다가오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시험들은 우리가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을 앞에 더 가까이 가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할 수 있는 영적 성숙의 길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고난과 어려움을 통하여 하나님을 깊이 만날 수 있기 때문에 그 어려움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여러 해 전에 가이드 포스트라는 작은 그 잡지를 본 적이 있는데 그게 한 토막 기사가 굉장히 기억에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번역해 놔 본 적이 있었는데 Pay a Pilgrim's Thanks 라는 게 있었습니다. 순례자의 감사 인사라는 짧은 타이틀 위에 주 타이틀 제목은 신대륙에 도착한 첫해 청교도들은 어떻게 살아남았는가? 신대륙 미국에 도착한 그 청교도들이 그 첫 해에 어떻게 살아남았는가라는 주 제목을 걸고 다시 작은 제목이 질문이 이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어떤 고통을 겪었기에 그토록 감사하지 않고는 견디지 못했는가? 어떤 고통을 겪었는지 그토록 감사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었겠는가? 그 첫 번째 감사절은 편안하고 자유롭고 모든 것이 잘 되고 번영 속에 일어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1620년 12월의 추운 겨울은 유난히도 더욱 추웠습니다. 영국에서 신앙의 자유를 찾아 110명의 사람들이 메이플라워를 타고 미국으로 출발했는데, 신대륙으로 출발했는데 질병으로 인하여 48명이 죽었고 절반 조금 넘게 살아남은 사람들이 도착하여 통나무 집 7채를 지어놓고 그 안에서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들은 추운 겨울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그 그들은 이번에는 질병과의 싸움이 아니라 추위와 굶주림과의 싸움을 벌여야만 했습니다. 자기들이 가져온 밀과 보리를 심었는데 하나도 추수할 수가 없고 뭔가 나지가 않았습니다. 실패했습니다. 겨우 인디안들의 도움으로 옥수수를 심었는데 다행히 옥수수가 잘 자라서 추수할 수 있었습니다. 들판에 나가보니까 칠면조 터키가 많이 있어서 그 터키를 잡아서 옥수수와 함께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드리고 구워서 감사와 기쁨의 축제를 벌이게 되었습니다. 미국 최초의 감사절은 이처럼 어렵고 절박한 상황 속에서 드려진 감사였습니다. 여러분, 참된 감사는 어려운 가운데서 드릴 수 있는 것이 진정한 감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사는, 범사의 감사라는 그 감사는 의도적으로 감사해야 합니다. 의식적으로 감사해야 합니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감사는 기적을 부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영성일기를 쓸 때 꼭 하나님 앞 하루에 하나씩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에 감사하는가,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고, 때로는 하나님 베푸신 것에 감사하고, 때로는 하나님 베푸지 않아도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고, 또 내 주위에 가까운 사람에게 감사하십시오. 가까운 사람일수록 미워하고 조금만 잘못해도 불평하는 게 있는데, 그 가까운 사람이 없어졌을 때 비로소 우리는 그분의 사랑을 더 크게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흔한 것에 감사하십시오. 내 부모님께 감사하고, 내 자녀가 있음에 감사하고, 오늘 내가 살아갈 수 있는 이 건강이 그래도 있음에 감사하고, 남편에게 감사하십시오. 여러분의 아내에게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날마다 온 마음으로 이 모든 것을 감사하게 하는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신앙생활할 수 있는 우리 교우들, 성도들이 있기 때문에 귀한 장로님들, 귀한 권사님들, 귀한 집사님들, 귀한 교역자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교회 우리 서문 공동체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이 감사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킨다는 거예요. 매일매일 365일 짜증만 내고 다른 사람에게 비난해 보십시오. 영혼이 파괴되는 거예요. 그런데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기뻐하고 고맙게 표현하고 작은 만나는 사람마다 작은 감사를 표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저는 말씀을 마치면서 마지막으로 한 무명의 그리스도인이 남긴 시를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나는 하나님께 내가 원하는 것을 할 수 있도록 강인함을 요구했으나 하나님은 내가 겸손히 순종할 수 있도록 약함을 허락하셨습니다. 나는 위대한 일을 할 수 있도록 건강을 간구했으나 하나님은 내가 더 나은 일을 할 수 있도록 허약함을 주셨습니다. 나는 행복해질 수 있도록 부유함을 요구했으나 하나님은 내가 지혜로울 수 있도록 가난함을 주셨습니다. 나는 사람들의 찬양을 받기 위하여 힘을 간구했으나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의 필요성을 느낄 수 있도록 연약함을 주셨습니다. 나는 내 삶을 즐기기 위하여 모든 것을 간구했으나 하나님은 내가 모든 것을 즐길 수 있도록 내 삶을 주셨습니다. 나는 내가 하나님께 요구한 것들은 가지지 못했지만 내가 희망했던 모든 것을 가졌습니다. 내 자신의 무례함에도 불구하고 나의 말하지 않는 기도들은 모두 다 응답되었습니다. 나는 모든 사람들 중에 가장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나는 모든 사람들 중에 가장 축복받은 사람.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때문에 감사하는 사람입니다. 감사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